왜 닫는 거지? 뭐지? 어떻게 쓰는 거지? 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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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
다 있다. 똥.
깨끗한 걸로 꽉 차 있는 거 아이가?
김예 형 밥 먹었나? 밥도 안 먹고 일하시네.
형 밥 먹었다.
아, 밥 먹었나?
우리 일어나기 전에 밥 먹었지.
부지런하시네. 아침부터 일어나고.
그 제일 부지런하는 모습이지.
그래?
어.
늘 매일 제일 늦게 일어나긴 했는데 창문에 대한 열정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열정 약간 처음 만들어 보잖아. 근데 오, 괜찮은 거. 그래서 어젯밤부터 또 열두 시까지.
뭘 진짜.
어, 개 시끄럽다.
<laughs> 나 어제 일찍 잤는데.
너무 시끄러웠다. 응, 오빠 잘 수 있나? 너무 시끄러운데.
음, 잤다, 야.
<laughs>
잘 잤다.
아싸, 냠 하이 본따에 썬덱 냠 띠어 아싸 찌룩.
Năm.
응?
Năm.
그녀 뭐냠?
Năm.
음, 뽀냠. 오. 어떻게 닫는 거지? 뭐지? 어떻게 쓰는 거지? 안 닫히, 이게, 이게 안 닫히는데?
왜, 왜? 이거?
벙어리 덧. 오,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이거 쑥?
에이, 김이도 무난해.
아니야. 봐봐, 닫았지.
어, 이게 땡겨서 열고, 음, 어, 아서 떠나.
봐봐, 길지.
무동 뛰어. 쓰담, 쓰담, 쓰담. 쓰담. 아, 아, 아. 추잉, 추잉.
왜? 쟤 왜 뒤로 갔지?
할머니가 혼내서 무서워가지고 나한테 토마토 어디 있게요 그랬어.
음. 못 귀엽나, 오빠?
어?
못 귀엽나?
아니, 나 안 주더라. 오, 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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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 오, 꼼, 어때, 어때? 아서 이, 이 끄다으나. 막광을. 어때, 꼼, 꼼, 꼼. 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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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 꼼, 꼼. 꼼, 벗광알. 뭘, 이 김니. 이 김니 끄다으나. 이, 이 새끼, 이거, 이거, 이 새끼, 마, 이거, 마, 이 새끼, 마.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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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와, 큰일 날 뻔했다. 이는 콩. 아서, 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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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 능, 꽁알, 코이.
어,
어.
띠, 어, 아, 안 돼. 김이 더우니까. 시원해?
어, 시원해. 자! 아사 일장을 잘라라. 수박 밟았어.
괜찮다. 수박 안 터졌다.
야, 병식아. 네. 진실의 방으로. 진실의 방으로.
អត់បើកទេណាតពូមកឲ្យបើកអត់បើកបិទយកដៃដាក់ចេះចុះក្រោមបិទភ្នែកអង្គុយមកកន្លែងឲ្យស្ងៀមពីនៅឆ្លើយលើក្រោយឲ្យធ្វើចឹងទៀតបិទភ្នែកស្រួលខ្លួនអត់ស្រួលខ្លួនបិទទៀតតែញ៉ៃញ៉ៃឲ្យឲ្យសមាធិអឺ ដើម្បីរំលឹកនៅកំហុសហើយ
응? 언열.
응, 밥이야.
음. 오늘의 요리는 바로 소고기 볶음이죠. 좀 녹락?
록락이라고 부르지. 어.
오, 그거 맛있다, 야, 그거. 대박이구만. 너 그걸 또 하자, 너 그것도 할 줄 알아?
당연하지. 난, 응, 알잖아.
이야, 대박. 소금 좀 뿌릴 줄 아는구나.
당연하지. 알잖아.
뭔데? 모른다.
잘 못하는 거.
왜? 요리 잘하잖아. 그건 뭐야?
오, 쉣.
뭔데?
설탕을
에 <laughs> 와, 또, 또 설탕. 또 당뇨 준비해야 되나? 인슐린 갖고 와야 되나?
조금만 넣었어.
맛있겠다.
맞지? 토마토 맛있겠다.
토마토는 사랑해.
응. 내 사랑이야. 빨갛해서.
그냥 장난치려고 했는데 생각이 안 나가지고 아무거나 막 말했어.
나중에 잘 생각하고 말해.
알았어.
잘 라.
아싸, 아싸, 쫄쫄. 아싸, 아싸, 아싸. 야, 맛있겠다. 김 요리한다 고생했네.
괜찮아. 오빠가 맛있게 먹고 울 수 있으면 됐다.
음. 그래, 고마워.
어?
너무 덥다, 김미야.
응.
불타는 것 같아.
찌는 것 같다. 지금 사우나야, 사우나. 오빠 그렇게 생각해야지.
김미 사우나 가봤나?
가봤지.
진짜?
어떤 사람은 아, 나 사우나 가고 싶다. 못 가겠다. 아, 스트레스 받아. 근데 우리 지금 사우나 안 가도 음, 사우나 느낌 받을 수 있으니까 감사해야지.
나 사우나 안 갈래. 사우나 있나, 캄보디아에?
있지.
너무 신기하네.
어, 트어이?
그랑지.
어, 끄다나, 어다 이때?
알지.
뭔데, 다 됐나?
또 있지. 치워.
으.
하지 마.
김야, 나 살 수 있는 거니?
응? 뭔 말이야? 나 지금 오빠 살리고 있잖아.
쑤시면 안 된다.
어, 눈 아프다.
어? 괜찮은 거니?
당연하지.
어, 피나는 거 아니지?
없어. 오, 가끔.
깨끗하다, 이거 원래. 원래 깨끗했다, 이거.
에이, 설마 오빠 이거 꽉 차 있다. 똥.
깨끗한 걸로 꽉 차 있는 거 아이가?
아니야.
<gasps> 세상에. 김이 귀에서 나온 거야? 어, 왜 내 옷에 닦아? 쉣.
씨, 뭔데.
어, 시원하구만.
바꾸에도 여드름 있다.
이쁘지?
뭘 예뻐.
여드름.
여드름이 왜?
귀 안에 여드름 있다고?
응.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왜 자꾸 내 옷에 닦아. 그아. 응. 오, 안 돼, 김이야. 나는 오래 듣고 싶어. 오늘 일 안 해?
너무 더워 죽겠는데.
그러니까 일하면 쓰러지겠다. 음, 세상에 이게 내 귀에서 나왔단 말이야?
응.
거짓말. 오, 오, 날라갔다. 으, 안 돼. 내 옷에 닦지 마. 와, 내 머리 봐라. 머리 잘라야 되는데.
잘라줄게.
나중에 선선해지면은.
그릇 그릇 위에 하나 아래쪽으로 올리고 나 오늘 잘라.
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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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피나는 거 아이가?
없어.
오.
아, 나도 해주는 사람이 전 죽겠다.
내가 해줄게, 김야. 아, 아파, 아파, 아파. 내가 해줄게.
나 아직 죽고 싶지 않아.
어허.
나 살고 싶어. 지금처럼 나 오빠 살리고 있다 지금.
내가 니 살려줄게. 내가 깊어줄게.
오, 안 된다, 안 된다.
에? 왜?
죽고 싶지 않아.
내가 해줄게.
야, 내가 아까 다 치웠다. 이제 이거
뭐하게? 왜 많이 나오노?
손
김 옆에 손가락 잘리는 거 아니가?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고?
아니, 지, 진짜 이거 맛있다고 하는 거.
어? 재밌다고?
어. 만족. 와우. 깔끔해지는 거. 와, 너무 좋아. 오, 와, 깔끔해졌다. 와우, 좋아.
닦으니까 시원하지.
좋네, 가벼워진 것 같다.
응, 나도 발톱 깎아주는 사람 있으면.
내가 깎아줄게.
아니야, 난 비 나오고 싶지 않아.
에이, 나 잘 깎는다.
잘 깎는데 왜 자기 발톱 안 깎아?
어, 네가 이렇게 때 되면 깎아주는데 내가 깎을 틈이 어딨노?
난 며칠 전에 계속 기다렸다. 오빠 언제 자기 발톱 깎는지. 해서 안 하는 것 같아서 해줬지. 너무 길어서 좋아서.
고마워.
음,
발 잘생겼지 않나?
음, 모르겠네. 소똥 밟은 팔인데 그 소똥 밟을 때 왼발이었지.
그때 어, 몰라, 기억이 안 나네. 왜 그러죠?
그때 생각나니까 웃겨.
에휴.
그때 힘 빠지더라. <laughs> 힘 없어.